안녕하세요. 오늘도 뻔한 영어 실시간 수업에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웰컴샘의 쏙쏙 영어회화 커닝페이퍼로 함께 공부하시겠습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배우셨던 것들을 복습해 보실게요. 비관하지 마라. 말 그대로 하면 죽는다. 이 소리 하지 마라. 이렇게 되거든요. Never say die. Never say die. Never say die. Never say die. 그 다음 지나간 일은 지나간 일로 두어라. 예, 지나간 일은 잊어버려라 하는 말이요. Let bygones be bygones. Let bygones be bygones. Let bygones be bygones. Let bygones be bygones. 그 다음 다리를 잡아당기다. 이게 뭐 놀리다, 속이다 이런 뜻이 있어서 나 놀리는 거야? 농담이지? 하는 말이요. Are you pulling my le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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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 45강이고요. 오늘 제목, 오늘 외우실 문장은요. Please calm down. Please calm down. Please calm down이 되겠습니다. 자, please, 예, 뭐 부탁할 때, 예, 좀 공손한 표현 이렇게 보시면 되고, calm인데요. 이게 이상하게 come처럼 들립니다. 이 들어보시면 이 단어만 유독 그런 것 같아요. 하지만 come 아니고요. C-O-M-E 오다 come 아니고 calm, calm 아 소리입니다. 그런데 이 아가 우리나라 아, 뭐 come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입을 좀 동그랗게 세모로 좀 약간 길쭉하게 그러면서 calm, calm 이렇게 읽으시면 예, 그 외국인들이 이 단어를 발음하는 대로 소리가 좀 나거든요. 이 단어의 뜻은 뭐 잔잔한, 아니면 뭐 고요함 이런 뜻도 있고요. 그다음에 잠잠하게 하다, 뭐 잠잠해지다, 가라앉히다, 가라앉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여기선 동사이고요. 당연히 진정시키는 겁니다. 진정시키다. 그런데 down이니까 예, calm down. 어떤 사람이 감정적으로 너무 격해졌을 때 진정하세요 라고 말하는 표현입니다. 예, 앞에 please까지 붙였으니까 요거 해석 그대로가 진정하세요 되겠습니다.
저와 함께 읽어보실게요. Please calm down. Please calm down. Please calm down. Please calm down. 뭐 맨날 저와 함께 공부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입 모양을 좀 과장되게 쓰죠. 근데 뭐 외국어이다 보니까 처음 발음을 하실 때는 입 모양을 잘 쓰시면 그대로 발음이 나거든요. 중국어도 좀 그런 것 같더라고요. 예. Please calm down. Down 할 때도 아 소리잖아요. 입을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만 다시 한번 읽어보실게요. Please calm down. Please calm down. Please calm down. 예, 진정하세요 하는 표현입니다. 자, 첫 번째 줄 보시면 네, 아빠세요. 여기 아빠랑 아이가 대화를 나누거든요. You got home too late today. You got home too late today. You, 너는 got home, get to, 명사 나오면 어디 어디 도착하다 이런 뜻이 있거든요. 그런데 home은 여기서 부사로 쓰여서 to가 이 home에 포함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get to 명사 하면 어디 어디 도착하던데 이 home이 부사라서 집에 이런 뜻이 된 거예요. 집에 도착한 거죠. Got home 했으니까. 그런데 too late. 너무 늦게 집에 왔구나. Today. 오늘. 오늘 너 집에 너무 늦게 들어왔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여기는 뭐 got home too late today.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You got home too late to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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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좀 화가 나셨어요, 사실. 그랬는데 자, 아빠가 지금 집에 너무 늦게 왔다고 뭐 아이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아이가 처음에 한 말이요. Dad, I'm not a child anymore. Dad, I'm not a child anymore. Dad, 아빠 하고 불렀고요. 이게 이제 에 소리라서 Dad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요. I am not 이렇게 썼습니다. 나는 I'm not a child. Child 아이죠. 나 아이 아니에요. Anymore. 더 이상, 이제는 이런 뜻이죠. 아빠, 나 이제는 아이 아니에요. 아빠, 나 더 이상 애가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그래서 that I'm not a child anymore. 세게 읽으실 부분은 that 하고 부른 거랑 not 아니라는 거, 뭐가 아니죠? Child anymore. 이것을 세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세게 읽는 부분들이 항상 이렇게 위로 위로 이렇게 박자를 리듬을 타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that I'm not a child anymore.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That I'm not a child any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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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는 뭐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그 다음 말을 보시면요. It's none of your business. It's none of your business 했습니다. None of 하고요. 단수 명사 형태가 오면 하나도 뭐뭐 않다, 뭐 예, 아무것도 뭐뭐 않다 이런 뜻이 되거든요. It's none of your business. It를 빼기도 합니다. 그래서 none of your business 하면 your business. Business가 이제 사업, 뭐 일, 뭐 신경 쓰는 중요한 일이죠. 비즈니스니까. 그런데 당신의 비즈니스가 전혀 아닙니다. 당신의 일이 전혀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네, 신경 끄세요. 예, 이 뜻이 되겠습니다. 예, 신경 꺼라, 신경 쓰지 마세요 하는 뜻이 요건데 이것은 약간 무례한 표현입니다. 예. 그러니까 상대방이 나에게 무례하게 했을 때, 기분 확 나쁘게 하면서 쓸데없는 관심을 가졌을 때 신경 꺼 라고 얘기할 때 쓰는 표현이거든요. 근데 지금 아빠한테 예, 쓴 거예요. <laughs> 일단 예, 그 뉘앙스. 신경 꺼, 신경 끄세요. 이런 뉘앙스로 예, 이걸 좀 살려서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세게 읽으실 부분은 none, business 요겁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It's none of your busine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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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무리 공손하게 말씀을 하셔도 공손한 표현이 아닙니다. 예. It's none of your business. 아니면 it's 빼시고 none of your business. 네 일 아니야. 예, 그러니까 요 말 그대로는 뭐 아빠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겠지만 이 글 자체가 네 일 아니야. 신경 꺼. 약간 이런 뉘앙스입니다. None of your business. 당연히 아빠가 화가 나시겠죠? 예.
I'm your father. 나 네 아빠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건 뭐 이렇게 설명드릴 거 없이 너무나 간단한 문장인데요. I am을 줄였죠. 그리고 I'm 이지만 이게 빨리 말씀하시면 I'm처럼 얘기를 하죠. I'm your father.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I'm your fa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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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네 아빠다. 예. You just made me worried about you. You just made me worried about you. You, 네가 just made me, 나를 만들었잖아. 어떻게 만들었죠? 바로 뭐 just는 여기서는 바로 네가 그렇게 만든 거야. 약간 요런 뉘앙스고요. Worried, 나를 내가 지금 걱정이 되도록. 예, worried죠. 걱정이 되도록. 그리고 worry는 뭐뭇에 대해서 걱정하다 하실 때 이 about을 붙이시잖아요. 그래서 네가 나한테 널 걱정하도록 만든 거잖아. 늦게 들어오면, 자녀가 늦게 들어오면 당연히 걱정이 되죠. 그래서 You just made me worried about you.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You just made me worried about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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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날 걱정하게 만들었잖아. 네, 화가 나서 아마 조금 더 화를 내면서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 You just made me worried about you. 뭐 이렇게 하셨나 봐요. 왜냐? 그 다음 말이요. Why are you shouting at me? 입니다. Why are you shouting at me? Why? 왜? Are you ing? 왜 이렇게 이렇게 지금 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Shout, shout. 외치답니다. Shouting, 예, 노래에 shouting 있죠. 락커들이 주로 막 소리를 지르면서 그거 생각하시면 되시는데요. 이 외치다입니다. 예, 앞에 말을 굉장히 크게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 그랬더니 이 자녀가 또 <laughs> 예, Why are you shouting at me? Shout라서 shouting, 예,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이제 미국 사람들은 이 T 발음을 이제 좀 흘려주잖아요. 그래서 shouting 하시고요. At me 이렇게 썼습니다. At은 제가 몇 번 나올 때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떤 지점, 어떤 그곳을 콕 찍어서 말할 때 아니면 이게 범위가 딱 정확히 정해지지 않을 때 이렇게 쓰는데요. 어떻게 콕 찍어서 말하는 at me입니다. 여기서는. 왜 저한테 그렇게 소리를 지르세요? 예, 이 뜻이 되겠습니다. Why are you shouting at me? 예, why랑 shouting at me. 예, 느낌을 살리셔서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Why are you shouting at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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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가 are you 요런 거, 예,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요렇게 붙어 있을 때 이게 are you를 따박따박 읽으시면 읽기가 더 힘들어지세요. Why are you shouting at me? 뭐 이렇게 또박또박 하실 순 있는데 요럴 때는 그냥 are you 같은 거 살짝 묶어서 슉. Why are you shouting at me? 예, 요게 좀 자연스럽습니다. 예, 세 번만 더 읽어보실게요. Why are you shouting at me? Why are you shouting at me? Why are you shouting at me? 그러면서 하는 말, 오늘 외우실 표현이네요. Please calm down. 진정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감정적으로 많이 흥분된 상태인 사람에게 좀, 가라앉으세요. 감정을 가라앉히세요. 하는 표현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Please calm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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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더니 Oh, I'm very angry about what you said. Oh, I'm very angry about what you said. 아빠가 얘기하시는데 I'm very angry. 굉장히 화가 나 있다. About 뭐에 대해서요? What you said. 예, what. 문장 중간에 끼어 있고요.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뭐뭐 것. 예, 이렇게 해석하실 수 있습니다. You said입니다. 네가 말한 것에 대해서 나 굉장히 화가 나 있다. None of your business 했죠, 아빠한테. 신경 끄세요 이랬거든요. 그래서 Oh, I'm very angry about what you said. 예, very angry, said. 요거를 좀 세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읽어보실게요. Oh, I'm very angry about what you said. Oh, I'm very angry about what you said.
Oh, I'm very angry about what you said. Oh, I'm very angry about what you said. Oh, I'm very angry about what you said. 네가 말한 것에 대해서 난 정말 화가 났어. 굉장히 화가 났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네요. 아, 그랬더니 이건 잘한 것 같습니다. 아빠가 지금 화를 많이 내시니까 바로 꼬리를 내리네요. <laughs> 네. I'm so sorry I was wrong. I'm so sorry I was wrong. I am so sorry. 사실 여기 이제 줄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풀어서 말하면요. 조금 더 이렇게 강조의 뜻을 조금 더 실을 수 있습니다. I am so sorry. 제가 진짜 잘못했어요. I was wrong. Wrong은 예, 그른 거죠. 잘못된 거. Right의 반대말. 제가 잘못했습니다. 예, 진짜 죄송합니다. 예, I'm so sorry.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뭐 미안합니다. 이렇게 되는데 그렇게 얘기하는 게 한국말로 좀 더 어색한 것 같고 예, 좀 자연스럽게 하려면 제가 진짜 잘못했어요. 제가 잘못했어요. 이게 좀 한국말로는 더 맞는 것 같은데요. 이 문장 그대로 보시면 정말 죄송해요. 예, 정말 죄송해요. 내가 잘못했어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I am so sorry. I was wrong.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 지금 여기 하나도 줄이지 않았으니까. 그러면 제가 진짜 잘못했다. 이게 조금 강조가 되거든요. I am so sorry. I was wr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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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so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그냥 I'm so sorry 뭐 하셔도 그게 의미에는 크게 전달하는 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I'm so sorry I was wrong. I'm so sorry I was wrong. I'm so sorry I was wrong. 했네요. 자, 오늘 본문은 다 하셨고요. 외우셔야 할 문장들 같이 한번 보실게요. Don't be mad at me. Don't be mad at me 합니다. Don't, 뭐뭐 하지 마라, 하지 마세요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거든요. 가지마 할 때 don't go 이렇게 쓰시잖아요. 근데 여기 mad가 나왔습니다. Mad는 사실 미친이라고 해석도 합니다. 근데 미친 듯이 화가 난 이란 뜻이 있습니다. 앞에서 angry가 있었는데요. 이 angry보다 더 화가 난, 예, 미친 듯이 화를 낼 때 mad입니다. 그리고 mad는 화가 난이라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don't 다음에 동사 원형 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be를 썼습니다. Don't be mad. 화내지 마. 근데 at me 했네요.
나한테 화내지 마 라는 뜻이 되겠죠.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Don't be mad at me. Don't be mad at me. 자, 여기서 mad 할 때 에 소리거든요. 그래서 don't mad me 이렇게 됩니다. Be나 me처럼 e로 소리가 그냥 끝나면 입은 이렇게 쓰시거든요. 그래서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실게요. Don't be mad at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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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화내지 마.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 보시면 예, I'm very angry about what you said. 네가 말한 것에 대해서 진짜 화가 나 있다. 이런 뜻이죠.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I'm very angry about what you sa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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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네요. 그 다음 3번 보시면 오늘 외우실 문장이네요. Please calm down. Please calm down. Please calm down. 진정하세요 라는 뜻이라고 말씀드렸죠. 예, 다섯 번만 읽어보실까요? Please calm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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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보실게요. Get out of here. 이것도 약간 그 none of your business랑 좀 비슷합니다. 이게 이렇게 세게 말하시면 none of your business가 신경 꺼거든요, 사실. 예. 당신 일 아닙니다. 신경 쓰지 마세요인데 신경 꺼. 약간 뉘앙스 이렇습니다. 이것도요, 뉘앙스가 네, 그냥 꺼져입니다. 꺼져. 저리 가. 근데 이게 약간 꺼져 뭐 이런 느낌이에요. Get out of here. 그리고 get out of here 이렇게 읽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Get out of here 이렇게 읽으실 수 있는데 사실 요거 이제 영화 같은 데 보시면 get out of here, get out of here, get out of here, 예, get out of here처럼 좀 읽습니다. 그리고 꺼져니까 이렇게 꺼져 뭐 이렇게 저리 가 이거니까 좀 뭐랄까 화난 듯이 예, 그렇게 얘기를 하겠죠. Get out of here, 예, 일단 이거 그렇게 나왔으니까 같이 한번 그렇게 해보실게요. Get out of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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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영화 같은 데 보시다 보면 이게 기분 나쁘게 get out of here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get out of here 뭐 이렇게 쓸 때가 있습니다. Get out of here 뭐 이렇게요. 약간 뭐 꺼져 그런 뜻 아닌 것 같은데 get out of here 막 이렇게 쓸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누가 얘기한 게 안 믿어져서요. 에이, 진짜야? 이렇게 얘기할 때요. 진짜? 이렇게 얘기할 때 get out of here 안 믿겨질 때요. 그렇게 씁니다. 그러니까 이게 기분을 뉘앙스를 어떻게 하시냐에 따라서 이게 뜻이 두 가지가 되는 거죠. 꺼져! 이렇게 얘기하는 걸 수도 있고요. 에이, 진짜? 예, 이런 뉘앙스 될 수 있습니다. Get out of here! Get out of here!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get out of here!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좀 달라요. 그래서 그거는 그때그때 보셔서 예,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진짜? 에이, 안 믿겨지는데? 이것도 한번 그 느낌으로 한번 해보실까요? Get out of here. Get out of here. Get out of here. Get out of here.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My father hit the ceiling last night. My father hit the ceiling last night. My father. 예, 아버지가 hit. Hit은요, hit, hit, hit. 그러니까 치다죠. 예, 치다인데 요게 과거형도 hit입니다. 근데 뭘 치셨죠? Ceiling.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Ceiling, ceiling. 이 천장입니다. 천장. 예, 천장이 ceiling이거든요. 아버지가 천장을 치셨다. Last night. 어젯밤에. 예, 요거 무슨 뜻이냐면요. 미국 만화 영화 같은 데 보면 이렇게 화가 난, 주로 만화 영화는 저는 기억나는 건 막 오리나 뭐 이런, 예, 그런 캐릭터들인데 화가 나면 머리 뚜껑이 이렇게 열리면서 빨간 불이 훅 하고 예, 천장까지 올라갑니다. 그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책에 보시면 노발대발하셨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 굉장히 화가 나셨다 요 뜻입니다. 예, 우리도 비슷한 표현이 있나요? 뭐 뚜껑 열리네? <laughs> 뚜껑 열리다? 아니면 뭐 스팀 들어오다? 뭐 이런 말 쓰나요? 쓰죠. 예. 그러니까 저는 딱 그 만화가 기억이 나요. 예. 머리에서 빨간 불이 후 나오면서 그게 천장까지 쭉, 예. Hit the ceiling 하면 굉장히 화가 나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여기 last night이니까 이 hit이 뭐 과거형일 것 같겠고요. 이게 뭐 현재형이면 hits가 되겠죠. 그래서 my father hit the ceiling last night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 hit the ceiling, 예, hit은 이 ceiling입니다. 여기요. 예, 굉장히 화가 나다 하는 hit the ceiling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Hit the ceiling, hit the ceiling, hit the ceiling, hit the ceiling, hit the ceiling. 그리고 어젯밤이요. Last night, last night, last night, last night. 어젯밤에 아버지가 굉장히 화가 나셨다, 노발대발하셨다 하는 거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My father hit the ceiling last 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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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되겠습니다. 요런 표현들을 다 아시면 좋겠지만, 다 아시면 좋죠. 그렇지만 우리는 하루에 한 가지, 예, 요거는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섯 번만 해보실까요? 진정하세요 하는 표현이요. Please calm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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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이죠. Calm down 입니다. 진정하세요 하는 표현입니다. 네, 지금까지 웰컴샘의 쏙쏙 영어회화로 함께 하셨고요. 제가 이 동영상이 끝나면 이 동영상 아래에 이 책의 저자이신 웰컴쌤의 유튜브 채널을 달아놓을 겁니다. 그러면 둘러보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랑도 그렇게 함께 해주세요. 항상 건강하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Bye!